실천적 투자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재무제표, 즉 회사의 객관적 지표인 재무제표 이야기를 주로 했고요. 재무제표는 과거와 현재까지의 회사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되게 용이합니다. 근데 그걸로만 끝나면 미래 기업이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는 막연하게 투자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모닝스타 쪽에서 경제 해자 개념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시점에 잘 벌었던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이 과거도 잘 벌었지만 현대도 잘 벌고 미래에 잘 벌 확률이 되게 높은 것 같다. 근데 그 원천에 대해서 연구한 내용인데요. 자세한 설명을 하긴 좀 그렇고 제 이제 유튜브에 보면 경제 해자에 대한 되게 자세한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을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경제 해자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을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경제 해자란 게 뭔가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가치가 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이키가 있어요. 나이키가 있고 스타벅스 이런 기업이 있잖아요. 그런 기업이 과거도 잘 벌고 현재도 잘 벌고 미래도 잘 벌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원인이 뭘까를 고민한 거예요. 고민해 보니까 얘는 저도 예전에 이제 커피숍을 잠깐 했었는데 그 커피숍 할 때는 되게 이제 단가가 낮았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물은 좋지 않았는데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에 쓰는 원두, 그 제가 썼던 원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는데 오히려 저는 더 좋은 원두 썼거든요, 솔직히. 물론 이제 나중에 너무 원가가 비싸니까 조금 떨어진 걸 썼지만 그래도 스타벅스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한 잔에 되게 이제 뭐 4, 5천 원 이상을 받잖아요. 근데 일반 커피숍은 그렇게 받지 못해요. 그 차이는 되게 단순한 건데 그 브랜드성이죠. 스타벅스를 그래서 이제 테이크아웃 할 때 가지고 먹으면서 다니잖아요. 여자분 특히 많이. 그럴 경우에 이제 일반 커피숍에서 컵을 가지고 다닌 거하고 스타벅스 컵을 가지고 다닌 거하고는 그 다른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브랜드라고 그걸 왜 이렇게 비싸게 받고 줄 서서 스타벅스 가게에는 이렇게 커피를 사 먹을 하냐 원인을 찾아보니까 스타벅스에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브랜드를. 그래서 되게 이제 일반 커피숍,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이제 개인 커피숍을 제가 이제 런칭한 건데, 물론 이제 저도 잘 되면 <laughs> 여러 곳에 만들려고 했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간판도 되게 비싼 간판 쓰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지만 그때 막 몇백만 원짜리 간판을 쓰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보다 오히려 기업 생존 가치는 여러 가지 이제 원인이 있겠죠. 근데 이제 그 중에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브랜드를 되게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랜드하고 같이 있는 것 자체가 가치를 느끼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과거에 계속 잘 벌고 현재도 잘 벌고 미래 잘 벌 것 같은 그걸 이제 조금 어려운 용어로 말하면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 그러니까 예전부터 잘 벌었던 기업 있잖아요. 이제 미래도 잘 벌 것 같다. 그 이야기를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 이야기라고 표현을 해요. 그걸 이제 보통 경쟁 우위가 있는데 미래에도 계속 잘 벌 가능성이 있는 기업을 경제적 해자가 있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좀 그 이제 부실하지만 외국 기업, 외국 리포트 같은 그러니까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떤 논할 때 경제적 해자 얘기를 꼭 먼저 해요. 이 회사 경제 해자 어떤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물론 우리나라 기업은 이제 우리나라 어떤 기업들에 대해서 레포트 쓸 때는 그 양이 그런 얘기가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솔직히 우리나라는 아직 금융 쪽으로는 후진국에 가깝잖아요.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이 경제 해자 개념을 꼭 갖고 있는 게 주식 투자할 때 도움이 좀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야기 하려는데 대략적인 이야기를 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경제 우위가 있는데 미래로 계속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이 있는가를 평가할 때 모닝스타 쪽에서 경쟁 해자가 있어 보이는 기업들을 리스트를 쭉 뽑은 다음에 그걸 이제 몇 가지 더 구분한 거예요. 그 첫째가 물론 이제 순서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제가 살 기업이 이 경제 해자가 있는 건가 아는 것도 중요하고, 경제 해자 있으면 어떤 경제 해자가 있는 건가 그걸 알고 있으면 제가 이제 매매할 때 되게 유리한 게임을 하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키 같은 경우는 브랜드 때문에 이 회사가 예전에 잘 벌고 현재 잘 벌고 미래에도 잘 벌 것 같다 이런 거죠. 나이키나 뭐 또 스타벅스나 제가 딱 봐도 알만한 거, 딱 봐도 어떤 나이키도 마찬가지인데 일반 브랜드보다 솔직히 나이키는 자기가 직접 제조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제조 공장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달라 이제 샘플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공장에서 만들어서 납품하고 이제 브랜드 나이키를 딱 그 상표를 박는 순간 비싸게 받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공장에서 나이키 만드는 게 다른 제품 만들죠. 그렇지만 나이키를 박는 순간 비싸게 받는 거예요. 그게 이제 브랜드 가치가 높기 때문에 그런 거죠. 스타벅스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기업 살 때, 아, 이 기업은 브랜드라는 경제 해자가 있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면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브랜드 같은 경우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물론 쌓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브랜드가 견고한 회사를 산다는 것은 되게 유의미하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종목 살 때 이 회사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가격만 폭락한 거야. 그런데 되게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 이게 브랜드 하락이 없는데 그냥 장이 안 좋아서 떨어졌다 이제 생각하고 이 회사 브랜드는 아직까지 훼손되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가격 폭락하면 사두면 이 브랜드 가치 계속 물론 증가하죠. 증가하는데 커가는데 이 브랜드가 훼손되지 않은 한 기업 가치는 계속 증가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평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브랜드인데 이제 무형자산이라고 하죠. 무형자산 중에 이제 브랜드가 있는 거죠. 브랜드 뭐 특허권 뭐 이런 규제 뭐 이런 게 있는데 아무튼 무형자산이 있다. 그 무형자산 중에서 브랜드 가치가 높은 기업이다 평가내는 기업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 저희가 어떤 기업을 살 경우에 이게 브랜드 있으면, 브랜드 있으면 쉽게 무너지지 않고, 물론 쌓는 것도 쉽지 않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주가 폭락할 때 사면 큰 수익을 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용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좀 제가 쉽게 최대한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가 우위라고 비용 우위, 그러니까 다른 회사보다 원가가 적게 드는 거예요. 그걸 쉽게 표현하면 제가 예전에 이제 마진율이랑 한 거 있어요. 마진율. 마진율을 어떻게 하죠? 매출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원재료비에서 뺀 나머지 금액이 매출 총이익인데 이걸 마진율이라고요. 그래서 원가 얘기를 할 때, 그러니까 어떤 기업은 원가가 많이 들어. 어떤 기업은 원가가 적게 들고, 그 원가 우위 측면에서 매출에서 이제 매출에서 비용 나가, 원재료비 나오고 매출 총이익에서 영업이익 나오고 또 비영업이익 합쳐서 세전이익이고 이러잖아요. 근데 애초에 비용 자체가 적게 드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물론 이제 원재료도 있고 뭐 판관비도 있지만 비용이 적게 빠질수록 이 회사가 매출액 대비 수익이 많으니까 유일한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비용 우위란 말하고 원가 우위란 말에 똑같은 말이에요. 결국 제가 어떤 기업을 살 때 마진이 높다, 그러니까 매출 총이익이 높다, 그러면 원가 우위가 있다 이렇게 판단 내리고 접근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따 말씀드릴 네트워크 효과를 발휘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카카오 이런 기업 같은 경우는 원가의 개념 자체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되게 비용이 여타 기업보다는 조금 적게 빠지기 때문에 결국 수익성이 되게 높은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브랜드랑 같이 쉽게 말해서 깊게 들어가면 또 복잡하니까 깊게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은 경제의 해자라는 책을 읽으시는 것도 좋고, 또 이제 제 강의가 있으니까 제가 아예 요약해서 그 내용을 읽거든요. 읽으면서 이해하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브랜드 가치, 이런 무형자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산이라고 할 수 있죠. 또 하나는 애초에 이제 원가위, 그러니까 비용 자체가 적게 빠지는 거예요. 그 이제 판관비 말고 온 재료에서 빠지는 그게 많이 적은 금액이, 적은 비중으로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원가액이 낮다 해서 주가 안 올라가, 그건 다른 문제예요. 하지만 A 기업과 B 기업이 있다. 그러면 원가에서 적은 비용을 차지하는 기업을 사는 게 훨씬 유리해요. 그런 이야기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전환 비용이라고. 그러니까 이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그래서 어떤 기업을 저희가 이제 소비가 됐어요. 소비가 된 다음에 이게 이제 경쟁 기업이 있잖아요. 그럼 경쟁 기업은 쉽게 옮길 수 있는 기업이 있고, 옮기기엔 이게 쉽지 않다. 왜냐면 또 이제 옮김으로써 이제 거기 새로운 기업 그 제품 상품에 제품과 서비스에 이제 익숙해져야 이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바엔 차라리 기존 제품을 쓴다, 기존 서비스 쓴다, 이런 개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보통 이제 전환 비용이 큰 기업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기업은 쉽게 쉽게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전환 비용이 큰 기업은 쉽게 소비자가 안 바뀌니까, 그래서 전환 비용이 큰 기업은 좀 더 우위성 있지 않나. 그래서 그런 기업이 소비자가 잘 안 바뀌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살 소비자 잘 안 바뀌기 때문에 또 이제 그런 기업은 좀 더 파고들면 한번 고객을 확보하면 안 놓거든요, 잘. 그래서 매출 계속 증가할 확률이 높다. 그런 의미에서 전환 비용이 큰 기업, 그런 기업이 경제 해자가 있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평가 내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아까 잠깐 언급한 네트워크 효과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용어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것은 네트워크 효과라거든요. 그냥 소비자가 늘어날수록, 응? 그 회사 제품을, 서비스를 쓸수록 더 막강해지는 기업들이 있어요. 아마존도 처음에는 책을 팔던 기업이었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뭐 확장하니까, 매출처를 확장하니까 되게 커지고 그잖아요. 그래서 더 막강해지고 뭐 아마존을 깨기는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네트워크 효과라 하고요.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애초에 그 전제를 말씀드렸는데, 애초에 경제적 해자를 갖고 있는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든 기업이 경제적 있냐? 아니요. 없는 기업이 태반이야. 경제 해자 있는 기업은 소수예요, 소수. 물론 이제 그 경제 해자도 넓은 경제 해자, 좁은 경제 해자 이렇게 나누겠지만, 경제 해자를 개념이 저기 모든 기업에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왜냐면 애초에 전제가 경쟁 우위가 있는 기업에 한정해서 경제 해자를 논하는 거예요. 경쟁 우위가 없다. 그러면 경쟁 해자를 논하지 않아요. 그 전에 그 이야기를 해야겠네. 경쟁 우위란 게 뭔가에 대해서 먼저 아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이제 경제 해자를 얘기할 때 그게 이제 제가 책을 몇 번 읽었는데 그 책을 읽으면 그런 내용이 떠올라요. 경제 해자라는 것은 수치화되지 않으면 경제 해자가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해자라는 것은 수치가 예쁘게 나와야 돼. 결과물이. 물론 이제 항상 결과물이 좋은 건 아니겠죠. 점점 좋아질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한번 좋아진 상황에서는 계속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기업은 소수고, 경제 해자는 뭐다? 수치화되지 않으면 경제 해자가 없다. 이런 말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아까 말씀하신 네트워크 효과 이야기는 예전에는 많이 없었어요. 근데 인터넷 이렇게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 관련 기업이 대부분 경제 해자 중에 네트워크 효과를 발휘하는 기업들이죠. 우리나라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되게 미국 같은 경우 인터넷 관련 기업, 인터넷 활용해서 돈 버는 기업이 되게 많잖아요. 시총도 큰 기업이 되게 많아. 그래서 꼭 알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네트워크 효과란 뭐냐? 이 네트워크 효과가 이제 좀 고민해 보면, 아까 말한 제가 카카오가 그 원가비가 없대. 그러니까 원재료비, 이게 그래서 이제 매출액 나오고 원재료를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원재료가 없어요. 원재료가 카카오는. 그래서 이게 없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률이 뭐 매출이 100억이다. 그러면 매출 총이익률이 100억인 거예요. 이 원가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비용 우위도 갖고 있구나. 카카오는 네트워크 효과도 발휘한다. 그래서 소비자가 이제 그걸 소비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막강해지는데 비용도 우위에 있구나. 이렇게 어떤 기업이 한 가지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가질 수 있어요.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효율적 규모라고, 적은, 이게 이제 많이, 이런 게 많이 없는데, 적은 어떤 지역에서, 속내용을 말하면, 여타기업이, 다른 기업이 이 적은 규모의, 어떤 기업이 적은 규모, 적은 지역이요, 작은 지역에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기업이, 장사 잘 되는 것보다, 그래갖고 이제 침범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0% 남길 수 있는데 불구하고 10%만 남겨요. 꾸준히. 그러면 여타기업이 올라오는데 30% 남겼는데 왜 10%만 남기지? 그리고 자기 30% 남기려고 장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10% 나온 기존 기업이 더 막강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는 내가 짱을 먹겠다, 계속 판매하고 우위를 갖고 있고 싶다 이럴 때는 여타기업이 침범을 못하게 마진을 좀 축소할 수 있는 거예요, 애초에. 그래서 효율적 규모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큰 지역은 아니 적은 지역에서도 경쟁 우위를 계속 갖고 계속 유지하는 소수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을 이제 효율적 규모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효율적 규모 이건 좀 쉽지 않아요. 솔직히 그런 것도 많이 없고. 근데 제가 이제 쉽게 와닿는 것은 처음 말씀드린 브랜드 우위, 브랜드 갖고 있는 기업은 되게 잘 벌 확률이 되게 높아요. 100%는 아니에요. 경제 해자는 제가 매매를 할 때 좀 더 많이 알면 뭐 어떤 것도 유리하잖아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브랜드가 있는 기업은 과거도 잘 벌고 현재 잘 벌지만 미래에 잘 벌 확률이 높고, 원가 우위, 비용 우위 갖고 있는 특정 기업은 항상 이게 그 말씀 먼저 드렸는데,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은 이건 쉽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경쟁 우위라는 건 회사가 구조적으로 애초에 많이 남긴 기업이 있어요. 많이 나는 기업이. 그래서 경제적 해자는 없던 기업이 갑자기 경제 해자가 있고 있던 기업이 바로 없어지고 이러진 않아요. 그게 변화가 쉽지 않다. 그래서 경쟁적 해자가 있는 기업은 쉽게 경쟁 해자가 날아가지 않아. 물론 이제 침범 나갈 수도 있고 뭐 이제 점점 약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선 크게 말해서 경쟁 해자는 뭐다? 경쟁 우위 잘 벌었던 기업이라든지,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높은 기업들이 있어요. 어떤 기업은 영업이익률이 계속 낮아. 근데 어떤 기업은 계속 영업이익률이 높은 거예요. 매출액이 하락해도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이 있어요. 그런 기업은 경제 해자 있을 확률이 되게 높죠. 그러니까 우선 수치가 예뻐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을 보시고 또 하나는 ROE, 자기자본 이익률. 이게 막강한 애들이 있어요. 애초에 막강한 애들이 있고, 이런 막강한 애들이 물론 주가도 꾸준히 흐르죠. 근데 이게 더 막강해지잖아요. 그럼 주가는 정말 찍혀서 날아가요. 물론 과하게 올라오면 주가는 떨어져. 그래서 경제 해자를 안 보이는 거예요. 원래 안 보이는 걸 논하지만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 뭘 보냐면 영업이익률을 보세요. 꾸준히 높은 기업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기업이 매출이 폭발하지 않으면 영업이익 높아지지 않고 영업이익도 높아지지 않아요. 그렇지만 영업이익 꾸준히 높다는 건 유의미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다? ROE 꾸준히 높은 기업이 있어요. 그런 게 ROE 꾸준히 높다가 갑자기 매출 폭발하잖아요. 막 ROE도 점프하고 영업이익도 점프하고 주가 정말 찍어서 날아가거든요. 저는 실전 투자잖아요. 이론은 보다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거에 한정해서 유의미한 거예요. 그래서 경제 해자를 저희가 알 필요가 있는데, 경제 해자는 뭐다?
경쟁 우위가 있는 기업, 잘 버는 기업든지 많이 남긴 기업, 소수 기업이 있어요. 근데 그런 기업 과거에도 현재도. 근데 미래는 잘 모르니까 그 원천이 뭘까 고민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이제 분류를 한 거죠. 분류를 한가 보니까 하나는 브랜드 때문에 그런 것 같다. 하나는 원가 우위랑 비용 우위가 있어서 그런 것 같다. 또 하나는 전환 비용이 크지 않으면, 크면 잘 회사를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매출이 갑자기 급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한번 그 회사 제품 서비스 쓰면 헤어날 수 없는 거야. 그게 이제 전환 비용 문제라고 말하고요. 또 네트워크 효과. 계속 소비자를 늘리는 순간 그 회사의 영향력이랄까 지배력은 막강해지는 거예요. 그게 네트워크 효과라고 말하고 카카오라니 네이버라니 이런 기업을 말하는 거죠. 또 하나는 뭐다? 효율적 규모. 근데 효율적 규모는 솔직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그런 게 많이 없고, 그래서 뭐 옛날 뭐 소주, 우리나라 같은 경우 소주 관련해서 이제 어떤 특정 지역에서 소주를 계속 영위한 기업 있죠. 근데 이제 약간 전국적으로 많이 팔던 소주 회사가 거기 침범해 버리면 그 지역에서 잘 나갔던 소주 회사가 작살나거든요. 그래서 효율적 규모를 예를 드는 경우는 그 책에서도 많지 않아요. 그리고 좀 유의미한 것은 브랜드, 제 개인적으로 브랜드라고 효율적 규모도 유의미하죠. 아니, 효율적 규모란다. 원가 우위, 비용 우위도 유의미하죠. 왜냐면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것도 처음에는 이제 어떤 설비하는데 이만큼 돈이 들어요. 근데 회사 커지고 소비자가 소비자 회사 커지고 그 말은 이제 매출이 커진다는 거잖아요. 근데 매출이 엄청 커진다 해서 비용이 그만큼 들진 않아. 기반 시설이. 그래서 원가 우위라든지 비용 우위에서 막강하거든요. 그런 원가 우위, 비용 우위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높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네트워크 효과 있는 기업이 비용 우위, 원가 우위에서 되게 막강하다 이럴 수 있어서 근데 그래서 카카오라니 네이버도 보면 브랜드도 막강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하나만 있지는 않아. 그쵸? 여러 가지 한꺼번에 같이 경제해자 원천 중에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겹쳐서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전환 비용도 솔직히 네이버 쓰다가 갑자기, 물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좀 네이버를 많이 쓰면 해외는 좀 다르죠. 구글을 되게 많이 쓰고 이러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막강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브랜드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물론 더 막강한 브랜드가 나타나면 최근에 이제 구글로 많이 옮긴다고 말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지금 신범 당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언급하기 그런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제 해자에 대한 책을 제가 유학 거의 베끼다시피 한 그 책을 되게 장시간 동안 읽어줘요. 그걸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시간에 좀 대략적으로 아는 경제자가 왜 어떤 거고 왜 유의미한가 이런 이야기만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이니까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근데 경제해자는 결국 어떻게 보면 편한 투자를 하기 위한 수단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이제 뭐 제 유튜브 듣는 분이 적긴 하지만 대부분 제가 어떤 성향인가를 알 거예요. 제가 이제 어떤 종목 산 다음에 그냥 당연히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 뭔가에서 고민하는 거죠. 그 말은 어떤 낮은 가격에 샀어요. 어떤 종목을. 근데 회사는 구조, 아까 경제적 구조적 문제잖아요. 특히 이제 경쟁자가 없는 기업도 쉽게 안 바뀌어요. 대부분 기업들은 쉽게 바뀌는 기업인 드물어, 오히려 드물어. 쉽게 바뀌는 게, 바뀐다는 것은 여타 다른 기업도 그렇게 모방할 수 있다는 걸 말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경쟁은 뭐다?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 문제는 지속 가능성 문제인데 그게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변하지 않고, 경쟁이 없던 기업이 갑자기 경쟁자가 있어지도 않고 경쟁 해자가 있던 기업이 갑자기 경쟁 해자가 없어지냐. 물론 이제 서서히 침식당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니까요. 그리고 이제 원천은 뭐다? 잘 벌었던 기업이 그 기업의 원인이 뭐다? 그걸 알아낸 게 경제해자인데 뭐가 있다? 브랜드, 또 비용 우위, 원가 우위, 또 전환 비용이 큰가? 또 하나는 뭐죠? 네트워크 효과가 있는 건가? 네트워크 효과는 대부분 인터넷 관련 기업이에요. 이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생각해 보시면. 그리고 또 하나는 뭐다? 효율적 규모인데 이 효율적 규모에 들어가는 기업은 침범당하면 작살나니까 조금 그래요. 조금 그러고요. 아무튼 이 전체적 경제 해자를 어떤 수단이죠. 제가 투자하는데 어떤 분야든지 많이 할수록 유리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경제해자는 유의미하고, 우리나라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는 경제해자를 잘 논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경제에 있는 기업이 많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렇지만 해외에서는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이 어떤 기업을 논할 때 경제적 해자 이야기를 먼저 해요. 왜냐면 그 경제 해자 이 개념이 미국에서는 되게 활성화된 개념이야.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좀 미흡한 거죠. 그래서 잠깐 논했고요. 오늘은 경제해자 이야기를 나눴는데 제가 좀 급하게, 그러니까 이게 경제해자 깊게 말하면 정말 <laughs> 내용이 많거든요. 그래서 경제해자가 뭔가에 대해서 알아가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내용을 말하다 보면 솔직히 너무 길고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은 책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제 유튜브에 이제 경제해자 이야기를 한 게 있어요. 되게 길어요. <laughs> 몇 시간 동안 한 강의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